가장 정점에 있는 기술이 바로 이 stretchable 기술입니다. 가장 중요한 게 내가 스트레치를 했는데도 해상도가 유지돼. 바로 지금 태동하는 기술 중에 하나가 이 뉴로모픽 기술이에요. 최근 와서 반도체의 트렌드가 피아이엠, Process in Memory. 궁극적으로는 컴퓨터가 지향하는 바는 사람의 뇌가 아닐까. 안녕하세요. 연세대학교의 김현재입니다. 저는 오늘 어, 차세대 디스플레이 기술, 최근 디스플레이 산업계와 학계에서 가장 어, 주목받고 있는 두 가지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을 간단히 정리하면요. 어, 최근에 디스플레이 산업이 좀 어려운 게 사실이지만 디스플레이는 거의 이십 년가량을 전 세계 우리나라 디스플레이 산업이 일 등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굉장히 초미의 관심사죠. 반도체와 더불어서 잘하고 있는 기술인데 최근에 에, 디스플레이 산업계가 어렵기도 하고 어, 중국에서 많이 따라오기도 해서 어, 굉장히 에, 화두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On-silicon 가장 큰 화두가 되는 기술이고요. 그 다음에 미래, 미래 디스플레이 stretchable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중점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요. 어, 이 디스플레이가 반도체 소자를 필요로 하죠. 이 트랜지스터가 필요한데 어, 디스플레이에서 사용되고 있는 이 트랜지스터를 디스플레이 외적인 다른 application, 대표적인 게 neuromorphic이라고 하는 건데요. 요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스플레이는 아침에 일어나서 잠들 때까지 우리는 굉장히 많은 디스플레이를 봅니다. 뭐 휴대폰, 그리고 뭐 버스 정류장이라든지 노트북 모니터, 둘 중에 하나죠. 엘시디 아니면 오엘이디 디스플레이입니다. 근데 사실은 그 디스플레이의 기술 중에 어, 이런 어, 픽셀, 그 화소 내에 트랜지스터, 화소마다 최소한 한 개의 트랜지스터가 있거든요. 그 트랜지스터를 어떤 트랜지스터를 쓰냐에 따라서 이렇게 나눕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어, amorphous silicon이라고 하는 반도체 재료를 사용한 주로 엘시디에 사용이 됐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휴대폰에 다 들어있는 엘티피에스라고 하는 Low Temperature Polysilicon이라고 하는, 저 폴리실리콘은 디스플레이뿐 아니라 반도체도 굉장히 유명한 물질이에요. 낸드 플래시에도 사용이 되고 또는 게이트, 트랜지스터의 게이트로도 사용되는 폴리실리콘인데, 이, 이 폴리실리콘을 어, 유리기판에 맞게 낮은 온도에서 하는 것도 굉장히 한동안 지금 여러분들 휴대폰에도 어, 엘시디와 오엘이디, 최, 특히 최근 오엘이디 디스플레이에는 꼭 필요한 트랜지스터죠. 이렇게 진행이 되어 왔고요. 그리고 어, 사실은 어, 트랜지스터를 우리가 산업계, 그러니까 반도체에 쓴 게 아마 천구백오십 년대 이후부터 특히 천구백육십 년대 본격적으로 모스펫이라는 걸 썼는데요. 사실은 트랜지스터 하면 실리콘입니다. 근데 이게 드디어 어, 실리콘을 사용하지 않는, 실리콘이란 재료를 사용하지 않고 어, 트랜지스터를 만드는 게 나왔어요. 그래서 oxide 티에프티라고 하는 건데요. 산화물 반도체입니다. 그래서 이 산화물 반도체가 나오면서 점점 더, 어, 이, 이 그 application이 넓어지고, 특히 이 산화물 반도체가 어디 사용되냐면 대형 오엘이디 티비 또는 모니터에 사용이 됩니다. 그리고 급기야는 이 말씀드렸던 엘티피에스, 폴리실리콘과 이 산화물, 이걸 두 개 다 같이 사용하는 엘티피오라고 하는 최신 기술이 사용됩니다. 그러니까 폴리실리콘으로도 트랜지스터를 만들고 oxide로 트랜지스터를 만들고, 사실은 최근 나오는 여러분들 뭐 대표적으로 삼성의 갤럭시라든지 아이폰은 다 이 엘티피오라고 하는 기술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게, 어, 어, 여기 보이시는 그림이 이 화소를 나타내는데요. 화소의, 어, 어떤 스레-, 스위칭 트랜지스터는, 어, oxide를 쓰고, 아니면 이 이엘이랑, 어, 이 빛을 내는 이 다이오드랑 연결된 구동은 이 폴, 특성이 좋은 폴리실리콘을 쓰는 이러한 구조로. 근데 하-, 사람들이 흔히 예, 어디 기사를 봐도 좀 잘못 쓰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Low temperature polycrystal oxide 이렇게 쓰면 안 돼요. 그러니까 polysilicon and oxide, 그렇죠? 어, 이 폴리실리콘으로 만든 반도체와 어, 그렇죠? oxide는 반도체 둘 다 사용하는, 그래서 굉장히 핵심되는, 그리고 이게 드물게도 우리나라가 전 세계 일, 이 등을 하고 있죠. 일 등을 유지하고 있는데 바로, 어, 삼성, LG, LG 삼성이 있는데, 그 LG 삼성에서 지금 제일 잘하고 있는 부분이지만 사실은 그 customer라고 하는 미국의 A사, A사가 굉장히 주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더 이게, 에, 지금 굉장히 주목을 받고 있고요. 지금은 이제 양산이 좀 됐기 때문에 화두가 뭐냐면, 어, 엘티피오 다음은 뭔가? 사실은 굉장히 저도 궁금하긴 합니다. 어쨌든 기술 변화 트랜지스터를, 트렌드를 제가 트랜지스터를 기준으로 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요 내용입니다. 초고해상도와 form factor free라고 하는 건 이렇게 정형화된 모양이 아닌 약간 stretchable, 요 두 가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예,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에이알, 브이알은 너무 오래됐죠. 여러분 너무 잘 아시죠? 그렇죠? 그 세계가 나한테 오느냐, 내가 그 세계로 가느냐의 차이인데 드디어 업계에서 정리를 했어요. 뭐 마이크로 오엘이디다, 뭐 여러 가지 기술로 이 명의하다가 업계에서는 on silicon이라고 부르기로 했어요. 실리콘이 뭡니까? 이게 사실은 웨이퍼예요. 그러니까 웨이퍼 위에서 디스플레이 하는 거예요. 드디어 반도체와 디스플레이가 제대로 만나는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게 과거에 한 십몇 년 전에 미국의 어떤 업체에서 이 안경으로 만들었는데 사실 크게 성공하지 못했어요. 근데 최근에 굉장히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게 내 눈 앞으로 가까이 가져가면은 해상도가 더 높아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것 중에 가장 높은 해상도는 뭐예요? 그렇죠. 휴대폰이에요. 휴대폰이 제, 내 눈에서 가장 가깝기 때문에 그게 한 오백 피피아이, 육백 피피아이 정도 되거든요. 피피아이라는 건 pixel per inch예요. 근데 이제 글라스 형태로 쓴다고 하는 건 니어 아이니까 어, 그 정도로 안 되고 뭐 삼천 피피아이, 사천 피피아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게 많이 나와서 브이알도 있는데 브이알이 크게 성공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어, 브이알보다는 다른 쪽인데 어쨌든 이러한, 어, 그거를 실리콘 기판 위에서 하면 어떤 장점이 있습니까? 그렇죠. 반도체 공정. 엄청나게 미세 공정. 지금 유리기판에서 하는 디스플레이의 미세 공정하고는 비교도 안 되는 나노 수준까지 할 수 있는 이걸 하니까 얼마나 픽셀을 작게 만들 수 있겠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 새롭게 디스플레이 산업과 기술의 가장 큰 화두로 등장을 했습니다. 근데 on silicon은 어, 과거에 있었어요. 엘코스라고 사람들이 불렀는데 이거는 액정, 이것도 마찬가지로 반도체 위에, 웨이퍼 위에 액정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아주 제한된 application으로 여러분들 그 프로젝터 있죠. 프로젝터라든지 하긴 했는데 크게 성공하지 못했어요. 어, 실제로 있었어요. On silicon이. 근데 최근에 등장한 게 바로 올레도스, 에리도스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합해서 on silicon이라는 명명인데 오엘이디를 실리콘 위에서 한다. 엘이디를 실리콘 위에서 한다. 아주 굉장히 에, 어, 정말 이 차세대 기술이다라고 할 만한 게, 왜냐하면 지금은 세상이 오엘이디가 이제 점점 점점 그 영역을 넓히고 있잖아요. 근데 글라스예요. 오엘이디 on glass인데 실리콘 위에서 한다. 그리고 엘이디도 여러분, 뭐 우리가 어, 보통 시청 앞에 있는 큰 엘이디가 아니라 내가 가까이 가서도 픽셀이 안 보이는 정도의 조그만, 그러니까 마이크로 엘이디라고 하는데 그거보다 더 작은, 어, 이 두 가지가 대표적인 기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요. 여러분, 실리콘 반도체 웨이퍼 위에서 하면 어떤 일이 생겨요? 우리가 원하는 회로를 다 만들 수 있어요.
이미 여러분 메모리나 비메모리에서는 이런 씨모스, complementary 모스인데요. 이게 N형의 모스랑 피모스, 이게 두 개 같이 있는 거를 우리가 씨모스라고 하거든요. 이게 자유자재로 우리가 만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작은. 그래서 이, 이 씨모스를 확대하면 이 모스펫이라고 하는 건요. 여러분 이거는 눈여겨보셔야 되는 게 우리가 아는 반도체 모든 칩의 가장 기본적인 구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메모리, 비메모리, 파운드리에서 가장 기본적인 단위가 바로 요거예요. 웨이퍼 위에 우리가 트랜지스터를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빛을 내는 뭐 오엘이디면 오엘이디, 엘이디면 엘이디 이게 하는 게 이제 on-silicon이죠. 가장 큰 장점은 말씀드렸듯이 씨모스를 하면 굉장히 좁은 구동 전압 범위 내에서 우리가 소자를 구동할 수 있어서 저소비 전력이 아주 유리하고요. 그 다음에 말씀드린 대로 나노 단위의 우리가 어떤 반도체 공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픽셀이 정말 무한대로 작아질 수 있어서 십 마이크로 미만까지도 작아지는 이런 high resolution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지금 가장 지금 디스플레이의 산업도 좀 정체가 돼 있고 사람들이 티비를 안 사고요. 휴대폰도 그렇게 자주 바꾸지도 않고 그래서 과연 다음에 어떤 application이 있을까? 그렇죠. 글라스 형태로 쓰는 건데 브이알이 아니에요. 브이알이 아니고 새로운 이름이 있어요. 비디오 시스루예요. 비디오로 시스루고 지금 사실은 뭐 삼성과 뭐 또는 미국의 많은 업체들이 전 세계 전자업체들이 하고 있지만 그렇죠. 미국의 A사, A사가 지금 가장 지금 사람들이 주목을 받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 회사의 특징은 완성도가 낮으면 제품을 내놓지 않아요. 디자인 수준이 낮으면 내놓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초미의 관심사인데 지금 연기됐어요. 연기됐다고 자꾸 뉴스가 나오는데 여기 스펙을 한번 보세요. 일 점 삼 인치밖에 안 되는데 밝기는 무려 오천 니트고요. 이 픽셀 피치가 어마합니다. 이게 육 마이크로예요. 육 마이크로. 십의 마이너스 육 승 미터죠. 이게 마이크로미터라고 하는 게. 그래서 지금 그 미국의 A사가 이, 이걸 공급하는 디스플레이 업체를 일단은 삼성 디스플레이와 또는 중국의 뭐 비오이나 씨알을 지금 하고 있고요. 또 이 아까 말씀드린 반도체 이, 이쪽은 어, 삼성전자를 좀 컨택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지금 어, 주목받고 있는 어, 사람들이 예, 초미의 관심사가 되는 부분이고, 또 오엘이디 말고 엘이디를 어, 실리콘 기판 위에 엘이디를 하는 것도 있거든요. 여러분, 엘이디라고 하면 가장 기억하셔야 될 게 엘이디는 밝아요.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밝은 디스플레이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 엘이디가 밝기 때문에 브이알이 아닌 에이알은 여러분 이렇게 좀 밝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주목받고 있습니다. 에이알. 근데 그래서 optical see-through라고 부르고 있고요. 픽셀은 더 작아요. 삼 점 팔 마이크로밖에 안 되고, 그리고 이거 아까 말씀드린 십삼만 니트예요. 아까 그 올레도스 기반하고는 또 차원이 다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엘이디 또는 중국의 여기 보시는 이런 업체들과 지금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크로 엘이디는 여러분, 어, 이미 대형 티비 또는 최근에 지어진 호텔의 그랜드 볼룸 가시면 큰 스크린 다 마이크로 엘이디로 되어 있어 밝습니다. 그래서 에이알 렌즈도 이렇게 밝은 엘이디 기반 이 두 가지가 또 이 삼성뿐 아니고요. 엘지도 굉-, 엘지가 사실은 더 먼저 개발을 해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업체 두 업체가 사실은 세계를 시장을 리드하고 있는 게 사실이고요. 그래서 이거는 뭐 많이 기사가 나왔는데요. 이, 이 정체되어 있는 디스플레이, 노트, 모니터, 휴대폰, 티비, 하지만 이, 이런 엑스알, 그렇죠? 엠알이나 브이알, 에이알 이런 엑스알 시장은 늘어나고 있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런 업체들이 열심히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이게 아까 말씀드렸지만 디스플레이 업계 혼자만 하면 안 되고요. 반도체랑 같이 해야 돼요. 제한 조건이 있어요. 반도체가 또, 어, 웨이퍼 사이즈가 작으면 시장성이 떨어지거든요. 십이 인치여야 되고, 이게 또 파운드리가 있어야 되고, 파운드리 업계는 뭐 디스플레이가 올 때, 어, 오면은 뭐 기다리고 디스플레이 항상 제공해주지 않죠. 파운드리 업체도 뭐 씨피유나 에이피나 다른 여러 가지 칩들 또 수익성이 맞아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닌데 굉장히 지금 이런 액티비티가 많이 일어나는 게 사실입니다. 네. 자, 이제 두 번째 부분에서 요거는 좀 더 차세대예요. 우리나라의 업체와 또는 학계도 마찬가지죠. 우리 이, 어, 반도체처럼 디스플레이도 전 세계 일 등을 지금 계속 저는, 어, 지켜나가고 있다고 보고요. 비록 뭐 엘시디 수량 면에서는 중국이 지금 앞서 있지만 기술 면에서는 역시 우리나라가 제일 세계 일 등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중국 업체들이 이 정도 따라오는 만큼 또 그만큼 도망가야 되는데 새로운 기술로 그중에 가장 정점에 있는 기술이 바로 이 stretchable 기술입니다. 그래서 이미, 어, 우리나라 아까 말씀드린 삼성 디스플레이, LG 디스플레이는, 어, 여러 번 전시도 하고 그 기술을 선보였어요. 이거는 이십일 년인데 그 전에 이미, 예, 에스아이디라든지 이런 데서 stretchable, 그 전에는 구 인치였는데 십삼 인치로 늘렸고요. 엘지지도 이 stretchable 국가, 국책 과제도 하고 굉장히 기술이 앞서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에이오도 있긴 하지만 삼성과 엘지가 가장 앞서 있는, 어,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러분 이게, 이게 화면을 내가 스트레치를 하면 어떤 문제가 가장 떠오르세요?
일단은 해상도는 픽셀 per inch예요. 일 인치에 픽셀 몇 개 있냐예요. 그걸로 얘기하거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휴대폰이 한 오백에서 육백 피피아이예요. 그러니까 이걸 만약에 늘린다면 당연히 피피아이가 줄겠죠. 그러니까 이게 가장 중요한 게 내가 stretch를 했는데도 해상도가 유지돼. 예를 들면 이백 피피아이가 늘렸는데도 이백 피피아이야. 이게 가장 큰 이슈라고 보겠고, 그 다음에 stretchable 했는데 뒤에 전부 반도체 소자 트랜지스터가 들어있잖아요. 그러니까 트랜지스터 특성이 바뀐다든지 훼손되거나 신뢰성에 문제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트랜지스터만 있는 게 아니라 뭐 빛을 내는 이엘이디든지 뭐 마이크로 엘이디든지 이런 것도 어 이런 열화가 되거나 하는 이런 front plane 관점에서도 어 중요하겠죠. 이 세 가지 부분이 있는데요. 저희 연세대학교와 또 다른 지금 뭐 굉장히 유명하신 경희대 장진 교수님 또는 그 이하 많은 분들과 어 저희가 국가과제를 하고 있습니다. 한 사 차년도를까지 수행 중인데 그걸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많이 진정을 했고, 그래서 가장 핵심이 X축, Y축으로 삼십 퍼센트까지 인장을 했는데 해상도가 바뀌지 않아. 이거 굉장히 어렵겠죠. 그리고 일단은 모노 칼라가 없는 걸로 했다가 그 다음에는 칼라가 있는 걸로. 이백 피피아이면 사실은 적은 해상, 낮은 해상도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노트북이 사실은 백 피피아이에서 이백 피피아이 정도 수준이라고 보는데, 그래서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지금 요 밑에 화면 보이세요? 이게 내가 이렇게 stretch를 했으면 어떻게 돼요? 켜, 처음에는 켜지지 않는 픽셀이 stretch를 하면서 다시 켜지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hidden 픽셀이 내가 십 퍼센트 인장했으니까 커지고 이십 퍼센트 인장했으니까 켜지고 이렇게 되는, 여기 이게 몇 퍼센트 인장을 했다는 센서가 더 필요하겠죠. 그래서 요런 간단한, 근데 저희는 이거를 오엘이디로 하지 않고 일단 엘이디로 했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는 그림은 실제로 저희가 일 단계 끝나서 십육 바이 십육 에이엠이라고 하는 거는 티에프티가 있는 걸 Active Matrix라고 하거든요. 실제로, 어, 스트레칭 하지 않았을 때, 했을 때, 십오 퍼센트 했을 때 여전히 마이크로 엘이디가 켜지는 걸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게 stretchable 하는데 오엘이디로 해야 되나 엘이디로 해야 되나 고민을 했는데, 여러분 오엘이디의 O가 뭐의 약자입니까? Organic이에요. Organic, 유기물은 무슨 말이죠? 이 카본이 들어있는데 유기물은 잘 아시다시피 잘 상합니다. 이게 산소와 뭐 수분에 굉장히 약해요. 그래서 오엘이디 공정의 핵심이 이 encapsulation, 이게 여기 전부 유기물이거든요. 유기물을 잘 덮어줘야 되는데 이게 제가 알기로 전자기기나 전자제품 중에 가장 센 거예요. 그걸 우리가 더블유브이티알이라고 하는데 Water Vapor Transmission Ratio예요. 그러니까 물이 얼마나 침투하느냐. 이게 십의 마이너스 육 승으로 뭐 solar cell이나 여러분들 아시는 자동차 비교가 안 되게 높아요. 굉장히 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우리가 stretch를 하면 당연히 이게 아무래도 뭔가 좀 이게 유동성이 있기 때문에 물과 어, 이런 뭐 수분, 공기가 이제 이런 유기물이 들어갈 수가 있겠죠. 그래가지고 이 encapsulation 어렵지 않냐. 그리고 이제 여러분 오엘이디 하면 다이오드, 오엘이디디가 뭐예요? 디스플레이 아니라 다이오드죠. 다이오드면 이 단 소자니까 cathode, anode가 있는데 그 cathode가 얘가 이게 손상이 돼요. 이게 신축을 하게 되면 금속이니까. 그래서 이것도 좀 문제가 있겠다. 아까 말씀드린 데 이 번은 유기 발광층의 효율하고 수명은 말씀드린 대로 유기물이에요. 그래서 아, 유기물이 이게 사실은 좀 약하고, 지금 오엘이디는 여러분 기억하세요. 이게 blue, 청색이 좀 어려운 게 청색 인광이 아직도 나오지 않고 굉장히 좀 어려운 상황인데, 청색이 어려운 상황이라 수명 이런 게 더 어려워지지 않나. 그리고 이제 지금 여러분 아까 이제 encapsulation 봉지라고 하는데 과거에는 어떻게 했어요? 뭐 유기물, 무기물, 유기물, 뭐 했어요. 이게 thin film encapsulation 티에프이라고 하는 걸로 했었죠. 물론 이게 굉장히 단순화되긴 했는데 이런 거가 좀 더 더 어려운 공정이 필요하지 않나. 이런 한계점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생각한 거, 이 엘이디가 낫지 않느냐. 왜냐하면 엘이디는 이건 무기물이거든요. 그 무기니까 이런 무슨 encapsulation 필요 없고 아까 말한 cathode 이런 것도 필요 없어요. Flip chip으로 하면은 이론적으로는 어, 이게 훨씬 더 괜찮을 수 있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엘이디는 밝아요. 이게 엄청난 특징입니다. 그러니까 엘이디는 여러분 기억하시기에 아주 큰 대형 티비, 티비 이상 아니면 아주 조그만 소형, 이거 굉장히 적합해요. 그래서 고휘도가 나는 데는 이제 엘이디가 유리하지 않나. 근데 이 이슈도 있습니다. 어, 해결해야 될 과제가 있어요. 엘이디는 아까 제가 오엘이디는 blue가 어렵다 그랬는데 엘이디는 red가 어려워. Red. Red가 효율이 안 나와. 그리고 이게요, 지금 시청 앞에 있는 엘이디 전광판은 훌륭하지만 크기가 작아질수록 이게 급격하게 효율이 떨어집니다. 요거는 굉장히 주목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지금 어디까지 픽셀 사이즈가 줄고 있어요? 십 마이크로 미만. 막 육 마이크로까지 주는데 십 마이크로가 되는 순간 효율이 충격적으로 낮아져요. 지금 현재 기술로 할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 기술이 빨리 나와야 돼요. 적색 엘이디 특히 작았을 때 십 마이크로 미만에 이런 게 좀 한계가 있고 아직. 그리고 엘이디 저희가 어디서 만듭니까? 엘이디는 실리콘 기판에서 못 만들어요. 실리콘 기판 만들면 이게 열 나와요, 이게. 그래서 이게 사파이어 기판에서 gallium nitride라는 물질을 이게 단결정 성장시켜서 만드는데, 그러니까 엘이디 만드는 웨이퍼가 있고 우린 기존에 on silicon, 실리콘 만드는 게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해서 어, 이쪽으로 붙여야 돼요. 전사를 옮겨야 되는데 이게, 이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여러 가지 기술이 나오고 있어요. 굉장히 그렇지만 아직까지 이게 뭐 하나씩 우리가 건질 수도 없고, 그렇죠?
Pick and place 하기도 어렵고 굉장히 뭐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그래서 어, 또 전사를 한다 하더라도 거기서 불량이 나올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아마 굉장히 기술 발전이 지금 잘 되고 있어요. 지금 좀 기다리면 아마도 좋은 기술이 나올 거예요. 어쨌든 이 두 가지가 어, 한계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두 가지의 어, 지금 디스플레이 산업계와 기술계의 트렌드, 그러니까 Super-resolution On-silicon이라고 하는 거 말씀드렸고요. 두 번째, 조금 먼 미래 stretchable에 대한 말씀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거는 아직까지 산업계는 큰 연구는 하고 있지는 않은데 저는 학교에 있다 보니까 논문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엄청나게 많은 어, 연구자들이 연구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 제가, 제가 아는 부분은 원래는 학계에서 어느 정도 새로운 기술이 나와서 논문을 쓰고 또 그 논문을 다른 사람들이 citation, reference를 하고 막 연구자가 많아지면 어느 시점이 되면 그게 이제 산업계에 적용되고 이런 일반적인 사례인데, 오엘이디를 예를 들어 oxide 티에프티 아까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천사 년에 일본의 어느 교수님께서 네이처에 논문을 내셨어요. 근데 그게 팔 년 걸렸어요. 이천십이 년에 oxide 티에프티를 활용해서 오엘이디 티비를 LG 디스플레이에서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거 이렇게 팔 년 걸리는 거는 엄청나게 빠른 겁니다. 근데 그 네이처 논문 이후에 많은 연구자들이 집중적으로 연구를 하고 또 그게 기술 발전을 일으켜서 이렇게 됐다고 보는데, 바로 지금 태동하는 기술 중에 하나가 이 뉴로모픽 기술이에요. 여러분 지금 컴퓨터, 여러분 휴대폰이나 컴퓨터는 사실은 어떤 방식이냐면 폰 노이만이라고 하는 천재적인 과학자가 있었어요. 이천삼 년생인가 헝가리의 출신인데 이분이 사실 아주 게임 이론의 대가시고 컴퓨터 기초를 하신 분인데, 여러분 컴퓨터 하면 어떻습니까? 씨피유, 메모리 뭐 이렇게 딱딱 나눠져 있잖아요. 근데 최근 와서 반도체의 트렌드가 들어보셨나요? 피아이엠, Process in Memory. 그러니까 이 메모리와 프로세스를 서로 이게 워낙 용량이 커지고 성능이 좋아지는데 얘를 연결하다 보니까 그 연결하는 그 연결하는 선 버스 라인이라는데 버스 라인의 병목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동시에 처리하는 이런 기술이 이미 나오고 있는데, 궁극적으로는 컴퓨터가 지향하는 바는 사람의 뇌가 아닐까. 여러분 뇌에서 이 부분은 내가 뭘 저장하고 이 부분은 내가 뭐 연산 이러지 않아요. 뇌는요 그냥 그거를 동시에 합니다.
그래서 우리 뉴런과 morphic의 합성어인데요. 신경세포와 morphic 어떤 모양, 형태를 얘기하는 건데, 그래서 마치 인간의 뇌가 인식을 하듯이 어떤 자극을 주면 그 자극이 시냅스를 통해서 전달해서 그거를 계속 기억하고 학습하고 이런 뇌의 동작 원리를 따라하는 이러한 뉴로모픽 소자들에 대한 연구가 굉장히 늘어나고 있어요. 근데 재밌는 사실은 그 뉴로모픽 소자에 가장 많이 하는 그 소자가 뭐냐면 바로 이 산화물 반도체예요. 인듐, 갈륨, zinc oxide. 여러분 이 산화물 반도체 어디가 제일 잘해요? 우리나라 LG, 삼성, 삼성, LG가 가장 잘합니다. 이미 대형 또는 소형에서 양산한 지 십 년이 넘었고요. 그래서 이런 산화물 반도체를 디스플레이 application이 아닌 이런 쪽으로도 연구를 많이 하는데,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이 인듐, 갈륨, zinc oxide 산화물 반도체는 이미 반도체 디램에서도 어느 개발을 하고 있는 걸로 제가 들었고요. 또는 시스템 엘에스아이에서, 왜냐하면 이, 이 산화물 반도체는 트랜지스터가 여러분 껐다 켰다 이 on off를 하는데 껐을 때 제대로 꺼져요. 그러니까 껐을 때 커런트가 거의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엄청난 가-, 장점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미 지금 반도체와 이런, 어, 비메모리에서도 연구를 하고 있는데 그 다음 레벨이 제가 보기에는 이런, 어, 뉴로모픽 인공신경망 시스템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건 제 생각이에요. <laughs> 제 생각인데 아마 만약에 neuromorphic을 이용한, 어, 한다면 지금은 우리가 트랜지스터, 이게 픽셀이 오른쪽에 보이시, 여기 보이는 그림이 화소인데 화소에 보세요. 트랜지스터 두 개, capacitor 하나, 여기 이제 발광하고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간단해져요. capacitor는 여러분 이게 용량도 크고 얘가 사실은 지연을 시키는 주범이거든요. 얘 충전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capacitor를 없앨 수 있어요. 그래서 capacitor가 없는 synaptic 트랜지스터로만 할 수 있는 이런 것도 neuromorphic 이런 소자를, 어, 디스플레이뿐 아니라 반도체라든지 반도체 중에서 여러 가지 부분에 응용할 수 있다 보고요. 자, 일단 제가 생각하기에 디스플레이 쪽에 응용할 수 있는 거는 이렇게 피-, 화소, 픽셀 회로를 간단하게 하고 굉장히 소비 전력이 낮고 색 재현율이 높이는 방법으로 어, 활용할 수 있는 소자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여러분 제가 간단하게나마 최근 디스플레이 기술과 산업계의 가장 큰 이슈 on-silicon과 조금은 차세대 디스플레이 관련된 stretchable, 그리고 더 나아가서 neuromorphic 소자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